철강 산업을 지향적인 미래 철강 산업으로 성장
표 이하입니다. 이하입니다. 오늘 수상하신 분들에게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.
어려울 때일수록 독보적인 기술 개발을 통해서 우리만의 제품, 사업 영역을 개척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. 또 아울러 공정 혁신을 통해서 원가 절감 노력을 보다 배가해야 될 거로 생각합니다. 이를 기반으로 해서 급성장하는 베트남이나 원료가 풍부한 브라질이나 인도 등 이런 나라에 진출해야 될 것입니다. 대통령께서도 정상외교 또 우리가 각국과 맺은 에프티에이를 통해서 철강업계에 보다 유리한 투자 환경 또 무역 환경을 제공하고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결국은 다른 나라와 차별화된 신시장 진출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사업구조 개편, 정말 이제는 우리의 생존을 위해서라도 제대로 해나가야 된다 생각을 합니다. 지금이야말로 비핵심 부분은 과감히 털어내고 전문 영역 위주로 사업 구조를 재편할 때가 되었다. 늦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정부도 사업 재편 지원 특별법 제정을 통해서 기업의 자율적인 체질 개선 노력을 적극적으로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.